충북 제천시가 체류형 관광객 유치 확대를 위해 외지 관광객들의 체재비를 지원한다. 30일 제천시는 현지인처럼 살아보기를 원하는 최근 여행 트렌드에 맞춰 제천에서 일주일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6월부터 연말까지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제천에서 일주일 이상 머문 외지 관광객이 사진, 수기, SNS 인증 등을 통해 체류한 사실을 증빙하면 최대 84만 원의 체재비를 주는 체류형 관광객 유치 사업이다. 두 사람이 일주일을 머물면 숙박비 24만 원과 체험비 12만 원 등 48만 원을 지원하고 4인 관광객은 숙박비 36만 원과 체험비 48만 원 등 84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제천 여행 책자에 있는 제천 지역의 자연, 체험, 축제 등 7곳 이상은 반드시 방문해야 한다. 참가를 희망하는 사람은 내달 1일부터 제천시티투어 홈페이지를 통해 여행 계획, 동반자 현황, 개인정보 동의서 등을 작성해 제출하면 된다. 특히 5만 원의 신청금을 미리 납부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자가 문진표를 작성해야 한다. 제천은 코로나19 확진자가 단 한 명도 없는 청정지역을 유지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신청 후 참가하지 않는 사례 방지를 위해 신청금을 미리 받은 뒤 종료 후 반환하기로 한 것이라면서 머물고 싶은 자연 치유도시 제천을 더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